드디어 이제 몇 가지 오늘 팁도 얻었고 감사드립니다.
네. 좋은 팁을 얻었습니다.
아, 예, 아, 형식적인 것 같지만 상당히 중요한 마지막 질문으로 어, 좀 마무리하고 싶어요. 향후 우리 그 보험인으로서 보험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미래에 대한 뭐 전망이랄까 본인의 어떤 그 비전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. 예. 음.
어, 저는 이제 아까 그 얘기했던 그 생명보험이 저의 모든 것이 돼버렸고, 제가 그 그러니까 생명보험 이꼬로 잡, 잡 이꼬로 제 삶이 됐, 예, 됐죠.
음, 네. 예. 삶이다. 어.
그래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얘기하기보다는 제 그 시크릿이라는 그 책에 나오는
네.
음.
작가 미상의 시가 있어요.
예.
그거 제가 좀 말씀드리고 네, 멘트를 마칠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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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 음.
신이 당신의 인생의 사명과 목적을 기록한 칠판 같은 건 하늘에 없다. 당신의 목적은 당신이 정하는 것이다. 당신의 사명은 당신 스스로 제시하는 것이다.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창조하는 대로 펼쳐질 테고 그 누구도 그것을 심판할 수 없다. 지금도 앞으로도. 이상입니다. 너무 진지하죠?
역시 연기자, 연기자라, 역시
예, 너무 진지해.
연기자.
연기자라.
예.
예.
오, 야, 이게 또 감정 확 들어가면서
아. 예.
아, 그래요?
임팩이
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
<laughs> 예.
<laughs> 예, 임팩이 딱 있으신데 역시.
잔잔하게. 그거 되게 많이 써먹으시나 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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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의 외우셨어요?
외우는데 아주 이게 오랫동안 써먹은 거다.
<laughs>
이거 거의 십 년 써먹은 겁니다. 십 년.
아, 그러니까
예.
아.
내 인생을 내가 창조하라는 거죠.
예, 제 그, 제 그, 그 드림보드에도 그 시가 딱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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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, 네.
그래서 항상 그 시를 보고
음.
음.
마음을 다지고 내 인생은 내가 개척하는 거다.
정해진 건 없다. 음, 음, 음. 그, 그게 이제 그 우리 영업하는 사람들이 가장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. 아, 내 시간을 내가 관리하는. 일반적인 그 직장인들은 자기 시간을 사실은 판 거잖아요. 그, 그 조직을 위해서, 그 회사를 위해서. 하지만 보험인은 이십사 시간 오로지 나를 위한 시간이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휴가도 없을 수 있고요. 어, 그건